책임감으로 살면 인생이 공허해진다. 부모가 자식에게 베푸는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사랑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부모도 힘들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이 말에는 내가 너 키우느라 이만큼 애를 썼으니 너도 노후에 나한테 보상해라 하고 바라는 마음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원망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부모가 되어 자식을 키울 때 키우는 재미를 마음껏 누렸다면 자식이 다 커서 효도를 하지 않아도 조금도 서운하지 않을 거예요. 자식을 키우는 동안 부모로서 이미 기쁨을 누렸기 때문에 아이에게 사랑을 베풀었다는 생각도 없습니다. 그러니 그 자식이 독립해 제 가정을 잘 건사하는 것만으로도 부모는 행복하고 고맙게 여깁니다. 반면에 아무리 부모라도 자신도 모르게 내가 키웠다 하는 생각을 가지면 자식에게 실망해서 괴로움을 자초할 수도 있습니다. 자식과 아내를 외국에 보내고 기러기 아빠로 사는 분이 있었어요. 자식을 위해서는 잘한 선택이지만 가끔씩 자신의 인생을 생각하면 허무해질 때가 있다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외국에서 공부하는 자식을 생각하면 흐뭇하지만 이따금 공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좀 더 좋은 아버지, 좀 더 좋은 가장이 될 수 있을까요? 인생을 책임감으로 살면 본인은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 돌아보면 인생 전체가 허무하고 공허하게 느껴지기 쉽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어떤 아버지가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은 겉으로는 훌륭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는 의미가 숨어 있어요. 시간이 흐르면 결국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인생 자체가 불행해집니다. 가족을 위해서 내가 헌신한다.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사명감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명감을 가지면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이럴 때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지내는 게 더 좋은지, 가족과 함께 지내는 게 더 좋은지 말입니다.
혼자 사는 것보다는 결혼해서 사는 게 낫고 자식이 아무리 애를 먹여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면 아내 때문에, 자식 때문에 자신을 희생하고 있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지요. 오히려 아이들에게 항상 고맙다, 너희가 있어서 내가 행복하다고 말하고 아내에게도 가끔 잔소리도 하지만 당신이 있어서 내가 사는 재미가 있다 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상대를 고맙게 여기면 가정이 화목해지고 저절로 좋은 아버지, 훌륭한 남편이 됩니다. 요즘은 자식들이 장성한 뒤에도 자신의 인생을 희생해가며 뒷바라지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희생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결국에는 인생을 이렇게 살 필요가 있나? 내가 왜 가정에 묶여서 이렇게 고생을 하나? 하는 회의가 들기도 합니다. 또 누구를 위해서 희생한다는 생각을 하면 보상 심리가 생기게 돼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데 너희들은 그것밖에 못하니? 이렇게 섭섭함이 쌓이면 신세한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누구를 위해서 산다는 것은 자유롭고 행복한 인생과는 거리가 멀어요. 정말로 좋은 부모가 되는 길은 좋은 배우자가 되는 길과 다르지 않습니다. 있는 돈 없는 돈 들여가며 아이들에게 아무리 정성을 쏟아도 부모가 악을 쓰고 싸우면 아이들은 비뚤어지고 맙니다. 반면에 부부가 행복하게 지내면 아이들은 저절로 잘 돼요. 학창시절에 공부를 좀 못한 아이들도 나중에는 다 잘 됩니다. 결국 부부가 화목하게 사는 것이 부모 노릇 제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 부부는 가능하면 같이 사는 것이 좋습니다. 부부가 떨어져 살면서 아이들을 좋은 학교에 보내는 것보다 아무 학교나 보내더라도 부부가 화목하게 사는 것이 아이들의 장래를 위해 훨씬 좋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무조건 희생하다 보면 자식에게 거는 기대가 커지고 자식은 부모의 기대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살게 돼요. 그러다 보면 삶의 활기가 없어지고 항상 부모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런 자식은 결혼해서도 독립을 못하고 부모에게 의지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정말로 자식의 행복을 바라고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다면 자식이 스무 살이 되면 독립을 시켜야 합니다. 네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재워주고 먹여주고 가르칠 것이니 이후로는 네 마음껏 살아라. 혼자 살아도 좋고 결혼해도 좋고 결혼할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좋다. 너 원하는 대로 살아라. 엄마 아빠는 너를 지지한다. 이렇게 탁 풀어서 광야에 내보내줘야 아이들이 활기차게 살지. 부모의 좁은 울타리에 가두니까 요즘 아이들이 크게 성장하지 못하고 다 고만고만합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이들도 도전하지 않고 안정을 추구하는 애늙은이가 많아져서 사회 전체가 침체 국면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아이는 아무 곳에서나 키워도 잘 자랍니다. 아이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런데 부모가 자식 키우는 것이 너무 괴롭다고 하소연하면 자식은 잘 되기가 어렵습니다. 부모를 괴롭히는 아이가 어떻게 잘 되겠어요? 부모 노릇도 자식을 위한 희생이라고 생각하면 굴레가 됩니다. 그러니 너를 위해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자식 인생도 부모 인생도 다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